좀 있으면은 곧 조만간 StoreSync가 release가 될 것인데, 이번에 StoreSync 작업하면서 새로 도입한 부분 같은 거를 간단하게 설명하는 세션입니다. Tech stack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뭐 브이엠에스랑 거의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Vue 쓰리를 쓰고 싶었지만 Vuetify 쓰리가 아직 나오려면 한참 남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Vuetify 투를 쓰면서 Vue 투를 쓰는 게 강제가 됐고, Vue Vuetify Vuex까지는 한 묶음이고, 거기서 TypeScript를 이번에 좀 도입한 게 좀 다른 부분이, 이번에 새로 도입한 거를 크게 보자면 TypeScript, 그리고 IDL, API Module, Vuex인데, 하다 보니까 TypeScript 도입하다 보니까 나머지가 따라오게 된 좀 그런 느낌이 있긴 하네요. 먼저 TypeScript를 도입하게 된 게 자동 완성도 쓰고 싶었고, 코드 작성할 때 type mismatch 그런 것도 checking하고 싶었고, 뭐 브이아이를 쓰고 그럴 땐 잘 안 될 수 있지만 코드 쓰시면 됩니다. <laughs> command click이나 그런 걸로 심볼을 찾아가는 그런 기능들, 개발 편의성이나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도입을 했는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밀이 더 생겼다. IDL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에이피아이에서 쓰고 있지만 frontend에서 쓰는 건 이번이 거의 처음인데요. 서버 에이피아이와 resource의 이제 스펙을 제공하는 그런 건데, 그 실제로 작성된 거는 protobuf 파일인데 이거를 build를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TypeScript로 나오게 되는데, product에 대한 이제 request type, 뭐 account 아이디를 받고 limit를 받고 이런 게 있고, response에 대한 이제 게 있고, response에서 product resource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한 명세를 제공해 주는 이제 그런 건데요. 이제 이런 게 있음으로 해서 원래는 에이피아이 호출하기 전에 파라미터를 뭘 받는지 직접 소스 코드를 검색하고 했다면은 좀 덜 하게 되긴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완벽하지는 않았다. 왜냐하면은 URL 정보나 아니면은 뭐 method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파라미터를 보내는지, 이게 query로 보내는지 body로 보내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스 코드를 보는 거는 동일하긴 했어요. 검색을 해보니까 Open API Generator 이런 거를 사용하면은 호출 코드까지 다 만들어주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도 도입할 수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API Module, 이거는 그렇게 뭐 큰 부분은 아니고 에이피아이 call을 할 때 Axios call을 바로 때려서 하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에이피아이 호출하는 코드만 따로 떼가지고 그 단위로 호출을 하겠다 그런 건데요. 실제 코드를 보면은 간단하게 요약한 건데, 실제 Axios 호출 같은 경우에 이쪽에 들어가 있다 어떤 타입을 받는지 어떤 타입을 return하는지 그걸 IDL 통해 가지고 명시를 해놔, 해놓은 그런 형태예요. 이걸 통해 가지고 에이피아이 호출을 할 때 어떤 파라미터가 빠졌는지, return할 때 어떤 게 올 것인지 그런 거를 미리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Vuex를 쓰면서 이제 TypeScript 지원을 하고 싶었는데 API Module 통해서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고 그 결과값을 store에다 저장하는 게 목표였는데, Vuex를 날 것 그대로 쓰면 문제가 Vuex 자체로는 그 타입 support를 못 해주기 때문에 예를 들면 Vuex 액션을, 액션을 그 dispatch할 때 이게 액션 타입이고 이게 액션에 따라가는 payload잖아요. 근데 액션이 뭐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고 이걸로만 봐서는 액션에 따른 파라미터가 뭐가 와야 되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막상 우리가 쓰는 코드 중에 많은 부분이 Vuex 쪽에 있는데 그 TypeScript를 도입한 의미가 많이 사라지는 그런 생겨서 이걸 어떤 식으로 커버하는지 찾아봤는데 보통 이거는 Vuex를 한번 wrapping한 라이브러리를 많이 쓰는데 좀 괜찮아 보이는 게 Vuex module decorator여서 이걸 사용하게 됐습니다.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클래스들을 define 해가지고 decorator 같은 거 쓰게 되는데 예를 들면 이건 order store를 정의한 건데 그냥 일반 필드 그 store의 state가 되게 되고요. 이제 orders랑 total count 이게 state가 되고 액션을 정의할 때 기존 Vuex는 어떤 느낌이었죠? Actions 밑에 function을 정의하고 막 그런 걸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decorator를 붙이면은 그게 이게 wrapping된 액션이 되는 거예요. get orders는 파라미터로 이런 것을 받는 액션이다. 이제 이런 거를 정의하게 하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mutation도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는데 특징이 얘네가 다 wrapping을 해주기 때문에 뭐 원래 사용하는 뭐 Vuex에서 dispatch라든지 commit 이런 걸 호출하는 게 아니라 직접 이런 식으로 바로 호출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고 실제로 사용하는 곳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까 정의를 했을 때 정의를 한 모듈을 바깥으로 빼주잖아요. 그 order 모듈의 orders를 이런 식으로 가져와서 state로 wrapping을 해서 쓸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아까 정의한 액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dispatch를 실제로 안쪽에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바로 호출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저도 가끔씩 이, 이걸로 되게 삽질을 할 때가 있는데 그 Vuex 액션은 파라미터가 항상 하나잖아요. 그 하나가 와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checking을 안 해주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일반 함수처럼 여기다가 파라미터를 두세 개 달아놓고 두세 개 뒤에서 저도 호출하면은 뒤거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파라미터들이 다 undefined가 돼버려가지고 문제가 생기는데 항상 이거는 하나만 사용해야 된다. 이거를 주의해줘야 된다. 오, 이제 다 거의 끝난 것 같네요. 이게 저희가 지금 그러니까 Vue 투랑 TypeScript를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은 거기 Vuex module decorator 걔네가 좀 뭔가 <laughs> 컴파일 단계에서 에러를 내주거나 그랬으면 좋을 것 같은데 Vue 투가 TypeScript를 지원을 하긴 하지만 뭔가 쉽게 안 되고 조금 더 노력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게 그냥 쓰다 보면은 빨간 줄이 막 뜨면서 컴파일 안 될 때가 많아요. 이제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는 길어질까봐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나중에 설명을 할 건데 원래는 그러니까 TypeScript를 쓸 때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TypeScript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타입은 최대한 안 써주고 그렇지 않을 때만 타입을 명시한다, 이게 원칙인데 Vue 투는 생각보다 그거에 잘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얘네가 유추를 못할 때가 많기 때문에 직접 다 명시를 해주고 그럴 때가 많다. 그게 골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